자, 오늘은 메가드라이브로 발매한 더블 드래곤을 준비했습니다. 쌍용권을 준비했습니다. 이거 굉장히 프레임이 좋습니다. 해볼만해요. 2P로 2P 안되나? 1P로 하죠. 어차피 지미하고 빌리하고 뭐 색깔 차이인데요. 자, 마리아, 오, 반쭈가 보이네요. 이거 옆구리치기로 해서 먹어야 되니까. 자, 뒤에 있는 자동차 비싸 보이죠? 예, 비싼 거예요. 이게 프레임이 좋아요. 근데 이제 적들이 너무 잘 붙어. 문제는 다리치기가 너무 느린데? 이것도 되나? 이것도 되네. 이거 상당히 짧은 게임이에요. 프레임 잘 뽑아갖고 여자적이 이쁘게 나오죠? 여기서는 마리아보다 더 이뻐. 아보보가 살색이 안 나오네. <laughs> 아보보가 살색이 안 나와. 어? 어디서 감히? 이게 세요. 이거 채찍 공격. 채찍은 뭐 첫 번째, 두 번째 뭐 별로 안 좋아요. 어퍼컷 한번 날려보고. 프레임이 너무 좋아갖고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자, 클리어. 이게 이제 바로 이제 다음 판으로 이어져야 되잖아요. 이 프레임, 아, 이것 때문에 이제 바로 넘어가죠. 그냥 이어지는 게 아니고 넘어가는 거죠. 그래서 이제 프레임 보정 그렇게 해놨나 봐요. 총 스테이지가 4스테이지로 이루어졌을 거예요, 이 게임은.
그래도 옆구리치기가 통하니까 다행이다. 이거 안 통했으면 나 못 깼을걸? 아, 오늘 처음 한번 시도해보는 거야. 그래도 했던 게임이니까. 저거는 들으면은 안 되죠. 자, BGM은 어차피 오락실판이 더 좋다는 거. 그래도 엇비슷하게 나오죠. 밝혀야 되나? 아, 이쪽으로 가야 되는구나. 나오는 조건이. 적은 한 자리에 세 마리 나올걸? 그래도? 오, 잠깐만. 야, 로또 살 뻔했다. 로또 살 뻔했다. 올라오는 거 비슷하네요. 이게 2편은 또 날로 먹었잖아. 잠깐만. 너는 진짜 너무하다. 죽을 놈이, 씨. 이거 타고 안 내려가죠? 내려가는 척. 그냥 이제 맵이 이렇게 이어지고. 보너스 한번 줍니다. 오락실처럼. 여기가 맵이 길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죠. 이거 오락실에서 어린 시절에 one coin 했던 게임이라, 오락실 거는 그렇게 one coin 했던 게임이라 상당히 기억이 나네요. 와, 들 때 저 힘주는 거 봐. 아, 빠따 싫다. 여기 점프 뛰는 구간이 있는데 그걸 조심해야 돼요. 얘는 여기 이제 마지막으로 나오고 이제 안 나올걸? 옆구리치기밖에 이제 달리 방법이 없다 보니까 이 게임이. 그래도 이게 올릴만해. 한번 올려보고 싶었어. 이것도. 더블 드래곤은 테크노스 재팬의 대표적인 게임 중 하나죠. 이 시리즈는. 나중에 잘 살리지 못한 게 좀 아쉽네. 1편이 진짜 명작이죠.
이 옆구리는 다 씹어먹는 거. 아보보 나올 텐데. 아보보 딜이 상당히 무서워서 위아래로 잘 피하면서 나중엔 딜 교환을 좀 해야 돼요. 자, 엉. 여기가 위험하죠? 잘 넘어왔네요. 아씨, 칼 빼서. 칼 때리기 힘들어요. 너무 붙어대니까 애들이. <laughs> 칼을 이럴 때 들고 칼 한 대 맞으면 아프죠? 오케이. 칼을 또 들고 있네. <laughs> 이거 칼 두 대 맞았어. 근데 괜찮아요, 지금은. 지금까지 괜찮아요. 아, 프레임 진짜 좋아요. 타격감은 별로. 딱 죽을 때 으아! 이 소리가 안 나. 그렇죠? 그 소리가 나면 좋긴 하죠. 아이고, 저 어설픈 날라차기에 맞아서 보너스 하나 타고. 자, 오락실이랑 비슷하게 구성은 했어요. 그래도 어느 정도는. 자, 천천히 전진하죠. 아보보가 한 마리가 더 나와요. 여기 두 마리죠? 검은색 아보보가 나오네. 자, 클리어했죠? 아보보 한 마리 더 나오겠죠? 바위를 안 드네. 여기 맵이 이어지는데 신기하게도 여기 맵이 이어지는데도 프레임이 그렇게 떨어지진 않아. 나쁘진 않아요. 물론 그래픽이 좀 썩었다는 거. 함정판이 있는데 거기 좀 조심해야 돼. 메가드라이브판은 뭐 웬만한 건 다 이식을 한 것 같아. 자, 클리어.
짝퉁 파이터. 좀 더 가면은 저기 하나 더 나오니까 조심하고. 이게 4편은 아마 8비트처럼 나올 거예요. 아마 패미콤처럼. 그건 나중에 업로드 할게요. <laughs> 한 대 맞으면 죽을 것 같아 저거. 바위 던지고. 저런 걸 당하다니. 천천히 진행합시다. 들어가면은 <laughs> 녹색이 기다리죠. 아, 쉬워요 이 게임. 이 게임 해봤던 사람은 쉽게 할 거야 아마도. 오, 잠깐만. 어우씨. 해봤던 사람은 쉽게 할 거야 아마도. 조금만 노력해도 이 게임 쉽게 할 수 있어요. 금방 one coin 누구나 다 가능해요 이 게임은. 오케이, 클리어. 패미콤은 진짜 명작이야 명작. 자, 함정 지나가고. 자, 다이나마이트 잘 피했죠. 여기 함정 진짜 많이 고생했었는데 옛날에. 오락실판 기준으로. 양쪽으로 있으면 내가 힘들잖아. 자, 안 맞았고. 아씨. 괜찮아요. 살기만 하면 돼요. 마지막 BGM도 괜찮죠? 이게 딜 교환해야 될걸 아보보랑? 아래로 내려가면 내가 당하니까. 아이고, 아보보 그러지마. 아래로 내려가면 내가 당해. 약간 이제 흥, 흥 소리가 나.
가야지 나올 것 같은데? 아래 가시함정이 부담스러워갖고 조심해야죠. 저거. 자, 클리어. 여기도 잠깐만. 위기죠. 여기서 어떻게 해치우는가 따라서 달라지죠. 넘어지면 죽어요. 아이고. 아보보가 큰일을 해냈네. 총 쏘면 내가 죽으니까 조심해야죠. 자, 여기 잘 지켜. 길을 잘 사수해. 한 마리 갖고, 오케이. 클리어했네요, 거의. 총만 안 맞으면 돼요. 총만 안 맞으면 돼. 오, 클리어했죠. 아, 이제 좀 아쉬운 게 마지막 노래가 안 나오는 게 아쉬워. 자, 클리어. 마리아 그출. 자, 오늘은 더블 드래곤을 클리어했습니다. 메가드라이브 16비트 더블 드래곤을 클리어했습니다. 자, 방금 팬티는 없었던 일로. 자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좀 많이 부탁드려요. 자, 클리어했죠. Congratulation. 자, 저는 다음 풀 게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